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디아블로투 레저렉션 최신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한 시청자가 연락이 왔습니다. ladder 칠 시즌 종결은 이거다. 여러분들 다들 ladder 칠 시즌 즐기고 계신가요? ladder 칠 시즌이 이제 막바지에 다다랐죠. 예전에도 그랬다시피 ladder 칠 시즌 말기에는 수많은 빌드들이 나온 상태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종결 빌드가 되겠습니다. 한 신청자로부터 제보를 받은 빌드를 똑같이 템 세팅을 해보았습니다. 이분은 솔직히 가격 대비 성능은 후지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다른 빌드와 비교를 부탁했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는 이 빌드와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에 좋아요가 많이 찍히면 찍힐수록 이 블리자드에서 신규 패치를 해줄 것을 예상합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스탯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수치를 다 지켜주시고 all 민첩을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킬 트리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활 쪽에 multishot과 가이드와 속살을 찍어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치명타 마스터 하시고 관통, 그리고 간파, 그리고 발키리까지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용병 세팅은 간단합니다. 신뢰, 그리고 인내, 그리고 안다리엘 이렇게 찍어주시고 얼음, 어, 액트 원 얼음 용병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신뢰의 오라가 이렇게 발동이 되고요. 그리고 대망의 아이템 공개하도록 할게요. 네, 뚜껑은 기욤 뚜껑이고요. 그리고 부츠는 선혈기수, 그리고 링은 요겁니다. 칠흑서리, 그리고 뱀팡벨트, 그리고 안수 끼시고, 그리고 수수께끼 끼시고요. 그리고 요거는 아트마 필수죠. 그리고 무기입니다. 네, 무기는 미친 엠프랄 개쩔죠. 그리고 횃불하고 애니참, 그리고 달려 삼맥 이십 어뢰참, 달려 맥 칠십육 어뢰참 요렇게 세팅을 해주시고요. 네, 시청자분께서 비교를 부탁했으니 준비했습니다. 요겁니다. 먼저는 윈포 비교를 해볼 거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거 지증속 주어를 박을 겁니다. 그리고 갑옷은 인내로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거고요. 그리고 미친 갑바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자, 우선 공속 한번 볼게요. 공속이 얼마나 빠른지.
어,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고요. 안다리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사 층 왔고요. 닫힌 문 바로 열어주고 multi-shot 깔끔하죠? 역시 이제 앰플 활이기 때문에 앰플이 적절히 터져줘야지 강할 겁니다. 자, 이렇게 몬스터들이 모여있을 때 앰플이 적절히 어, 뒤지게 안 터져. 와우. 자, 안다리엘 떴죠? 안다리엘은 속사로 한번 잡아볼게요. 속사로 잡아보는데 지금 뭔가 빨간불이 떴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아, 요거 있죠? Magic Arrow. 요걸로 하시면은 화살이 없어도 이렇게 보스를 잡으실 수가 있죠. 깔끔했죠? 필드 플레이트. 그리고 이번 시간에 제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아마존 유저들은 알고 있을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는데, 일단 이렇게 그랜드 참을 두 개를 팔아줍니다. 그리고 이 세뇌용 화살을 두 개를 구매해 주고요. 네, 큐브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구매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큐브에다가 넣고요. 상점을 닫고 큐브를 키고요. 조합을, 변환을 누르면, 어, 뭐야, 왜 안 바뀌냐? 뭐지? 아, 세 개가 아니라 두 개입니다. 네, 두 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화살로 바뀌죠. 그리고 또다시 이 화살을 사고 다시 큐브에 넣고 돌리면은 세뇌용으로 바뀌어 버립니다. 이 꿀팁이 아마존 유저들이 거의 다 알고 있는 꿀팁입니다. 사냥하다가 화살이 부족해지면은 세뇌용 화살 두 개를 주워가지고 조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트라빙컬 한번 사냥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도 예, 영상에서 재미를 위하여 화살을 얻을 때까지 Magic Arrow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금화 떨어졌고요. 그리고 Jagged Star 그지 같은 거 떨어졌고, Ice Fist 바로 arrow로 끝내버리고요. 오호, Two-Hand Sword, 마나 물약, Crossbow. 아, 세뇌용 화살이 아니라 crossbow가 떠버렸네요. 자, 메피스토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들어가서 신단을 먹고, 자, 잡몹부터 multi-shot으로 정리를 해줄게요. 와우, 세뇌용 화살 떴네요. 아, 죽었다. 아, 무섭다. 시체를 한번 찾아볼게요. 몬스터들 다 살아있단 말이야. 오! 클릭! 바로! 야, 나이스했죠? 깔끔했죠? 자, 아까 제가 알려드렸다시피 세뇌용 화살을 주워가지고 조합을 딱 하면, 어, 화살이 나옵니다.
여기서 또 멀티샷으로 적당히 애들 끝내버리고요. 어, 작은 부적 같은 거 바로 까줘야죠. 예, 지존참 오늘 운이 상당하거든요. 예, 그지 같았고 바로 버리고 여기서 속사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앰플이 터졌어요. 앰플이 터져가지고 겁나게 빠르게 잡는 모습 보셨고요. 예, 부츠, 부츠 같은 경우에도 이제 레지 세 줄 딱 떠, 오, 우와, 뭐야? 오, 이거 쓸만합니다. 오, 그래도 이제, 어, 번개 저항이 안 붙어서 좀 아쉽지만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예, 값어치 충분히 하고요. 예, 버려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득템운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 보통 이제 유니크가 잘 안 뜨는데 이번 방은 유니크도 잘 뜨고요. 난리 났습니다. 난리 부르스 났죠? 예, 완전 짬뽕 짜장 다 땡기는 날이에요. 예, 그리고 나서 치킨을 먹어버리지. 오늘 같은 날은 뭐 하나 떠줘도 무조건 잘 뜰 겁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도 이제 회오리 바람 바로 굶주림 떠버렸죠. 예, 굶주렸거든요. 지금 거의 배고픔 완전, 어? 거의 등짝이 허리에 붙었어. 아, 반대구나. 허리가 등짝에 붙었어. 그런 느낌이죠. 예, 프란시스카 나왔고요. 이런 시스카 같은 그지 같은 바로 이렇게 때려버리고, 어, 위쪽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텔포 역시 수수께끼 아마기 때문에 이렇게 텔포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놀라운 게 있습니다. 네, 체력이 사백사십일밖에 안 됐는데, 어, 지옥에서 버틴다는 거예요. 그거는 어떻게 가능하냐? 네, 저니까 가능한 건 아니지만 빌드가 너무 좋은 겁니다. 빌드가 비싼 빌드예요. 예, 상당히 가격이 많이 들어간 빌드이기 때문에 이 정도로 버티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예, 디피케이터 trident 쓰레기 갖다 버리고요. 예, 대량의 마나 물약은 먹어주도록 할게요. 세뇌용 화살 이런 것도 주워주게 해가지고 조합을 하면은 또 깔쌈하죠. 이런 식으로 왔다리 까다리 뽀다리 빠다리 하면은 다 로얄 쉴드 같은 거지 같은 거 득템을 해주고요. 이렇게 broad sword, conquest sword, horned helm 전 갖다 버리고요. 위쪽으로 올라가서 봉인을 풀어주고, 자, 군주 사이스 바로 multi-shot으로 뿌개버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위 밑에 나왔네. 리스트 블레이드 워하이드 쓰레기고 갖다 버리고. 아따, 그냥 호두를 먹었더니 목이 그냥 말라버리네. 밑으로 와서 얘네들 이렇게 때려주고요. 네, 독의 군주까지 마무리해주고, 밑으로 내려가서 봉인을 풀어주고, 자, 마저 봉인을 풀어준 다음에 옆에서 그냥 multi-shot만 아, 주구장창 날리다 보면은 바로, 오야 잠깐만, 지-, 진정해. 어, 살았죠? 예, 바로 살았죠. 용병은 죽었어도 나는 산다. 요렇게 디아블로까지 마무리. 아, 디아블로 같은 경우에는 속사로 마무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앰플이 터져줬고요. 앰플이 터져주면 디아블로 잡밥이죠. 예. 니가 이게, 어씨, 동반자살. 네, 다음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윈포 그리고 공속, 지증속 작을 해주도록 합시다. 자, 윈포 들고요. 지증속, 아, 빠세. 아까 엠프랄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가 한 육천 정도 나왔는데 지금 속사 오, 팔천이백이고요. 자, 용병의 오라까지 합했을 때 몇이냐? 구천이백까지 갑니다. 자, 안다리엘 잡아보고요. 문 열어주고 바로 여기서 멀티샷. 바로 문 열어주고 바로 여기서 멀티샷 속사. 자, 앰플이 안 터지는 거는, 어, 앰플 활이 아니기 때문인데, 사실 아트마도 굉장한 또 아물레지, 아, 바로 끝나버렸죠. 건틀릿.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예, 그지 같은 건틀릿이 거의 구할로 확률이, 어, 부족하지만, 자, 뜨게, 뜨면은 그냥, 어, 안 뜨고요. 쓰레기고요. 자, 트라빈컬 돌아보고요. 자, 가가지고 멀티샷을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멀티샷. 이런 식으로, 어, 멀티샷. 오! 오, 뭐야? 엠프랄, 그래요. 내가 이런 거지. 예, 엠프랄이 가격 대비 약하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방금 영상이었고요. 예, 번트윈드, 예, 야구에서 번트를 하는 것은 아주 그냥 비매너지. 예, 화염골렘 떴고요. 예, 루나는 갖다 버리고, 엣지보우는요, 예, 그래도, 예, 엠프랄이 가끔 안 등장해줍니다. 예, 그리고 쇼배틀보우 요런 것도 이제 까주면 좋습니다. 예, 왜 좋냐면 그냥 좋습니다. 예, 조스는 상어고요. 엘리건트 블레이드 이거는 갖다 버리도록 하겠고요. 헤비벨트 요거 상당히 유명한 벨트죠. 네, 지옥불 징조, 예, 안 좋은 징조죠. 예, 역시 안 좋은 징조였어요. 자, 메피스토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위쪽으로 날아가. 아, 바로 넘겨. 어씨, 마나 없어. 마나, 어씨, 뭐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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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사. 자, 깔끔했고요. 아, 바로 메피스토 달려가. 바로 매직에로, 아, 바로 속사. 네가 이기냐 내가 이기냐 해보자. 컨트롤. 바로 메피스토 순삭. 아, 순삭했죠? 예, 프란치스카 나왔고요. 이런 시스카. 자, 바로, 아, 봉인 풀어주고 위쪽으로 가서, 아, 봉인 풀어주고 바로 나오자마자 멀티샷. 이렇게 깔쌈하게 폭풍 주문사 목, 아, 와플이 떠버렸어요. 이거 에테로 하면은 아주 그냥 옛날에 아마존의 개쓰레기 갑옷이었죠. 예, 이거 에, 상당히 좋은 갑옷이에요. 이거 쓸만해요. 예. 나, 나중에 좀, 좀 저런 게 개선되지 않을까? 예, 그냥 조그만한 소망을 품어봅니다. 자, 봉인 바로 풀어주고요. 아래로 내려와서 멀티샷, 군주 사이즈, 아, 솔룬 떴죠. 아, 오늘 운이 너무 좋습니다. 솔솔하네요. 바람이 솔솔. 여름에는 역시 선풍기가 제격이지. 에어컨 틀면은 냉방병 걸려요. 조심해요. 아, 에어컨보다는 선풍기 이십 대가 낫잖아. 예. 뭐 전력도 비슷하게 먹을 텐데, 예, 선풍기 이십 대가 훨씬 낫다. 아, 큰 부적. 큰 부적 바로 패스해주고 위쪽으로 올라가서 도개군주 바로 정리해주면 요렇게 건틀릿이 떠버립니다. 아, 이것도 마샬 장갑인데요. 마샬 장갑 바로 득해. 아이고 씨, 패시브 장갑 미쳤네. 자, 확실히 엠프랄보다 윈포가 더 좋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요렇게, 오씨, 야, 갇혔어, 갇혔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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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라라라라 피해. 피하고, 라라라라라라라라 피해. 피하고, 랄랄랄랄랄랄랄라. 끝났죠. 예, 간단했고요. 다음은 뭐다? 예, 이거다. 예, 공속, 예, 극대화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씨, 뭐야? 뭐냐? 아, 힘이 부족하네요. 뭐 그러면 뭐 면제를 먹어줄 수밖에 없죠. 면제를 먹어주고 힘이 지금 백삼이죠. 예, 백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삼, 오씨, 너무 많이 올렸어. 예, 민첩 몰빵하고요. 예, 또 스킬트리, 예, 치명타 올려주고요. 그리고 다발사격, 그리고 유도화살, 속사. 그리고 여기서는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하고요. 발키리 안 썼어요. 예. 회피 삼형제만 찍어주고요. 나머지는, 어, 굳이 뭐 이런 거 찍어줄 필요 없이 그냥 명중률 갈게요. 예, 명중률이 상당히 중요한 것을 이제 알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아까 그 갑옷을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끼면은, 예, 힘이 부족해요. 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면제 또 먹어. 자, 여러분들 실수하실 수가 있어서 제가 미리 보여드리는 겁니다. 백삼십사. 백삼십사까지. 어우씨, 너무 많이 올렸어. 예, 민첩 바로 몰빵하고요. 자, 다 꼈죠? 예, 다 껴졌고, 그리고 치명타, 그리고 회피 삼형제, 그리고 간파랑 관통 하나, 그리고 여기서 다발 사격하고 유도화살하고 속사까지 하면은 세 개가 남습니다. 세 개는 뭐 니 맛대로 저 맛대로 아무거나 찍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데미지는 칠천, 칠천 정도 나오고 있고요. 아까 그 세팅에 비해 한 이천 정도 감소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그 대신 이제 공속이 육십 퍼센트가 더 늘었다는 거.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디아블로 투는 어, 옛날 게임이기 때문에 그 프레임이 적용되는 게 퍼센트가 어, 뭐 몇 적용, 적용되고 뭐 몇 적용되고 해가지고 뭐 어떤 특정 공속 포인트를 딱 채웠을 때 프레임이 바뀌지 않겠습니까? 근데, 어, 디아블로 투도 발전을 해야 돼. 예, 언제까지 그거를 고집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일 퍼센트 늘 때 일 퍼센트 올라가게 그런 식으로 프레임을 설정해 주면은 공속의 활용도가 좀 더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안다리엘 한번 댐지 확인해 볼게요. 일단 공속 자체가 빠르기 때문에, 어, 저번 빌드와는 좀 차이가 있다. 야, 윈포 치고는 겁나 빠릅니다. 예. 윈포가 이렇게 빠르다라는 거는 말도 안 되죠. 예. 이 갑옷 하나에 이렇게 바뀐다라는 거는 엄청난 시너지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적당히 기욤 뚜껑을 버리고, 예, 그 지증속 세 개 처박은 그걸로 바꾸면요, 예, 더 빠른 사냥이 가능하다는 거. 그렇지만 아이템은 쓰레기밖에 안 나오네요. 근데 이 세팅에도 단점은 존재합니다. 예, 역시 수수께끼를 뺐기 때문에 뚜벅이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 예, 뚜벅이가 참 불편해요. 예, 옛날에 비해는, 어, 덜 좀 편해졌긴 했는데, 어, 예전에는 이제 텔포가 없었을 시절이 있었잖아요. 그때는 진짜 거의 상상도 못할 정도로 지금은 텔포가 하나 없다라는 것으로 좀 불편함을 겪을 수 있는 유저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전직업 텔포 이런 것도 패치를 해주면은 또 깔쌈하게 쓸 수 있겠지만, 그런 걸 또 패치를 한다고 해서 수수께끼가 쓰레기가 될, 될 텐데 지금 그거를 또 밸런싱을 어떻게 만-, 맞출지. 근데 사실상 지금은 디아블로 투가 버려졌다라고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예, 몇 시즌째 신규 패치가 없는 상태죠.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예, 혹시 또 모르잖아요. 예, 블리자드가 이 영상을 보고 신규 패치를 해줄 수 있을지. 그리고 이제 댓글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상당히 좋은 내용들이 많습니다. 예, 오, 오, 야, 뭐야. 뭐니? 뭐니? 예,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예, 인내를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엠프랄 같은 경우에는 육천 데미지였고요. 윈포 같은 경우에는 구천 데미지였고, 그리고 이 갑옷을 꼈을 때는 칠천 데미지였습니다. 그럼 지금은 몇 천일까요? 예, 알아맞히는 분께서, 아, 근데 브-, 베르룬을, 어? 뭐야? 칠천구백밖에 안 돼? 뭔 개소리세요?
왜 칠천구백밖에 안 되지? 아, 여러분들 힘을 많이 찍었잖아요. 여기서 손실되는 포인트가 상당한가 봐요. 그러면은 이거는 뭐 말하나 마나 인내가 아니라 수수께끼를 껴주셔야 되는 게 답인 것 같습니다. 네, 일단 테스트는 해보지만요. 이 수수께끼라는 게, 아, 힘이, 힘이 높아서 내가 스탯을 아끼고, 어, 민첩에 더 찍을 수 있다라는 게 데미지가 상당히 차이 나는 것 같습니다. 예, 무조건 아마존은 올민첩을 가야 돼요. 예, 여기서 증명이 되었죠. 예, 올민첩을 가고 수수께끼를 끼, 끼는 게 인내보다 더 파급력이 있다라는 것을 여기서 알게 되었고요. 예, 힘재가 높을 수밖에 없잖아요, 아이템은. 그랬을 때에 수수께끼의 힘은 엄청나게 강했다라는 거. 보나마나 테스트 결과는, 예, 그럭저럭 할 것 같아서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댓글에, 어, 또 사연 남겨주시거나 여러분들 캐릭 아니면 뭐 세팅이나 보고 싶은 것들 남겨주시면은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베루룬을 추첨해서 드리도록 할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틀어놓고 그냥 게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도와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슈퍼챗으로 후원이 가능하신 분들 조금만 해주시면 제 또 탁월한 또 영상 컨텐츠를 위해 좀 더 힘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안녕.